네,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박곰트럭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썸네일에서도 보신 것처럼 연식이 굉장히 좋은 현대 엑시언트 프로 원쓰리 암롤 차량 한 대를 준비했습니다. 차량 연식 2022년식의 주행거리 20만대 주행을 마친 차량이고요. 540마력의 변속기 오토 그리고 리타더까지 들어간 차량입니다. 지금 차량은 전체적으로 제가 정비점검까지 아주 확실하게 마무리를 마친 차량이고요. 자세한 사항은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영상을 보신 다음에 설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지금 가장 먼저 전면부 엑시언트 프로는 이제 그릴이 이제 기존 모델과 차이점이 있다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프로 그릴로 이제 바뀌면서 굉장히 웅장한 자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범퍼나 라이트, 그릴, 유리 어디 하나 흠잡을 만한 부분 없이 컨디션 굉장히 좋은 상태를 유지 중인 차량입니다. 원쓰리, 투쓰리 차량이 아닌 원쓰리 차량인 점 참고해서 봐주시면 되고, 지금 캐빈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현장에 곧바로 투입이 돼도 될 만큼 아주 문제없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물받이는 이제 스웨랑 철이 아닌 스템 물받이가 들어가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변축은 정축의 타이어 트레드도 이번 연도까지는 운행을 할 만큼 이제 충분히 남아 있고, 하부 상태, 메인 프레임, 보조 프레임 컨디션 아주 양호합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컨디션도 좋고 신차 대비 금액이 상당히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볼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전체적인 차량 외관은 설명을 다 드린 것 같으니까 이제 실내 모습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차량 실내는 운전석 시트부터 조수석 시트 그리고 bedroom까지 쾌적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옵션이랑 옵션은 거의 다 들어가 있는 풀옵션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썬팅이랑 블랙박스 그리고 졸음 방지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도 우렁차게 한 번에 잘 걸려주고 계기판에는 어떠한 경고등도 보이지 않는 깨끗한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정확한 주행거리는 28만 2480km 주행을 마쳤고요. 에어컨도 이제 시원하게 잘 나오고 이제 해당 보이는 스위치로 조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변축 앞조절 스위치고요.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은 여기 오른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